그리고 제가 좀 이렇게 이쁜 목소리 내고 싶고 이쁘게 하고 싶은데 컴퓨터를 많이 하고 대화수를 좀 줄이다 보면 목이 많이 잠겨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좀 껄끄러울 때도 있는데 많이 양해해 주시고요. 이제는 어, 고객님들의 불편한 사항이 저를 응원하고 싶고 영상을 끝까지 보고 싶은데 목소리가 잘 안 들리고 너무 작고 또 저는 이해해달라 그러고 그리고 목소리가 작은데 다음 장면이 나올 때는 음악을 베이스를 깔다 보니까 크게 들리고 어, 정말 불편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영상에 대한 앙케이트 조사를 해보았더니 다 좋은데 그 부분을 좀 보완했으면 좋겠다라는 여론이 조금 나왔어요. 저도 느끼고 있었던 바거든요. 근데 역시 제 입장에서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많은 유튜버님들이 응원을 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저희 사이트를 보고 있는데 제 생각만 갖고 안 되죠. 양해만 해달라 그러면 안 되고 제가 개선을 해야 할 것은 하나하나씩 개선해서 불편함 없이 압구정거리에서 즐겁게 쇼핑하고 압구정 준장이 활동하고 있는 유튜버를 아주 즐겁게 감상하시고 유익하고 그렇게 해서 응원 많이 주실 수 있도록 제가 좀 더 보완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응원 많이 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상품들 이쁜 거 제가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입는 것들 많이 많이 자랑하면서 피알할게요. 고맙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또 만나요. 이제 좀 크게 들리죠? 많이 크게 얘기했습니다. 자, 간장이 기본이에요. 간장 세 스푼 정도. 하나, 둘, 셋. 그 세 스푼 정도 넣으시고요. 목소리 크게 할게요. 자, 발사믹 소스, 새콤한 맛을 내는 소스 한 스푼 정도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올리브유, 올리브유 세 스푼 정도 넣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스푼 정도 올리브 오일이에요. 어디에는 참기름을 넣기도 하거든요. 뭐 돈가스 소스라든가 고기 소스, 스테이크 소스 할 때 요 지금 만드는 오리엔탈 소스거든요. 요건 저는 샐러드용으로 하기 때문에 참기름은 넣지 않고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마늘은 넣는데요. 그래서 마늘은 반 티스푼 정도, 이 마늘의 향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오렌지, 오렌지 요거 아니 오렌지가 아니고 레몬즙. 요거 한 스푼이나 반 스푼, 작은 한 삼분의 이 스푼 정도요. 그 다음에 식초 조금 넣어주는 게 좋아요. 몸에 식초 좋잖아요. 신맛이 있어야 뼈에도 좋고 건강에 좋기 때문에 식초 두 배 사과 식초가 아니고 그냥 식초라서 한 스푼 가까이 넣어주고요. 단맛을 내기 위해서 올리고당, 칼로리 낮은 올리고당 두 스푼 들어간대요. 올리고당 두 스푼. 간장 세 스푼에 두 스푼 들어가는 거 기억하시고 나머지는 한 스푼 정도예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들어갈 게 다 들어갔고요. 저는 대신 여기에 집에 블루베리 시럽이 있어가지고 요거 한 스푼 넣을게요. 그럼 블루베리의 영양과 색깔 이쁘죠? 영양도 블루베리지만 시럽의 맛을 블루베리로 느끼게끔 이렇게 한 스푼 넣어 볼게요. 그 다음에 후추. 전 통후추를 안 쓰고선 있는 거 후추를 써서 후추 살짝, 후추는 조금만 뿌려주세요. 고기에 넣는 게 아니니까 고기에 넣을 땐 조금 많이 뿌리세요. 그 다음에 우리 국산 통마늘, 요거는 그냥 뭐 한 티스푼 정도. 이렇게 해서 지금 준비한 재료는 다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취향에 따라 이게 오리엔탈 소스도 조금 더 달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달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뭐 꿀이나 시럽 이런 걸 좀 더 넣으시면 좋고요. 이 샐러드, 과일, 야채 샐러드에 넣기 위해서는 오리엔탈 소스가 어, 다른 소스, 마요네즈 들어간 소스 그 외에 드레싱들이 칼로리가 좀 높잖아요. 그래서 그 칼로리를 낮추기 위해서 오리엔탈 소스를 요즘 많이 즐겨 먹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요. 지금 이게 이게 여러모로 오리엔탈 소스가 요즘 인기가 많아요. 그러니까 다행히도 집에 소스, 어, 재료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오늘 특별히 음, 아보카도 샐러드 만들어 가지고 샌드위치 해먹고 나머지 야채 가지고 이렇게 집에 있는 과일로 알록달록하게 계란까지 삶아서 제가 샐러드를 나름대로 꾸미시면 돼요. 저거 꾸미는 거 걔 보여드리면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나름대로 데코한 거고요. 자기 취향대로 그냥 색깔별대로 이쁘게 꾸미고 싶은 만큼 꾸미시면 되는 겁니다. 요거 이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 다 잘 풀렸을 것 같아요. 음, 일단은 맛을 조금 보고 어떤 게 좀 덜 들어갔는가 그런 건 개인 취향에 따라서. 음, 새콤하고 향이 좀 나면서 간도 좀 있고 좋아요. 저희는 아까 시럽 두 스푼 대신에 두 스푼 넣고 더 첨가하지 않고 아까 블루베리 시럽을 좀 넣었기 때문에 달콤하면서도 아주 달면은 또 칼로리가 높고 당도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얘네들을 뿌려주면 돼요. 얘네들을 얘네들을 이제 개인 취향에 맞게끔 이렇게. 요즘 피자에도 많이 이렇게 뿌리더라고요. 이렇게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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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더 필요한 분들은 더 추가해서 뿌리고, 지금은 데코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군데군데 이게 많이 보이시죠? 오늘의 포인트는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 뭐죠? 제가 이게 많이 싸게 구입을 해서 한 가지를 가지고 여러 가지 요리를 한 거예요. 아보카도. 아보카도가 식물성, 알카리성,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비타민 E도 있지만 단백질이 풍부해요. 근데 너무 많이 드시면 이게 칼로리가 좀 높은 그런 거기 때문에 알칼리성 식품에 건강에는 좋지만 각종 비타민이 다 들어있고, 하지만 많이 먹으면 칼로리가 높다라는 거, 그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쁘게 나름대로 많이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재료는 각자 취향에 따라서 넣고 하시면 됩니다. 오리엔탈 소스까지 제공했어요. 마음에 드시면 꼭 구독과 좋아요, 힘내라고 댓글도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혜선티비 응원 많이 주세요.